지친 일상의 편리함을 더할 오늘의 구십 초 신상 자동 주차 위치 전송 블랙박스입니다. 다들 차를 주차할 때 쇼핑 후 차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 스트레스 받은 적 있으실 겁니다. 요즘엔 주차 타워도 높 이렇게 핸드폰으로 매번 주차 위치를 찍죠. 그런데 이게 너무 귀찮습니다. 차를 주차하면 자동으로 사진과 위치를 나타내는 블랙박스를 찾았습니다. 블랙박스 파인뷰 x i천 사용기를 이제부터 설명드립니다. 구성품은 크게 카메라와 연결선, 지피에스입니다. 이번엔 외장형 지피에스와 장착 무료 서비스가 사은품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. 쿠폰과 설치 주의사항도 들어있습니다. 실제 주차 후 주차 위치 알림이 잘 되는지 볼까요? 어플 실행 시 지도, 동영상, 리모컨 제어가 가능합니다. 아래 내 차 위치를 눌러보면 보시는 것처럼 현재 차의 위치와 자신의 위치가 구글맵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차에서 내리면 짜잔! 자동으로 전방 카메라가 사진을 찍어 전송해줍니다. 실제 설치 후 모습입니다. 아쉬운 점은 실제 작동 시 백미러로 인해 액정이 잘 안 보인다는 점입니다. 가격은 최저 이십오만 원 정도입니다. 같은 성능에선 최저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